어디에 낙서한 게 어디 있다는 거야?
이 뒤로 뭐 돌아가면 있겠죠?
뒤로인가? 아, 여기가 박찬호 선수가 운동했던 길이랍니다. 아우, 저기 박찬호 있네요. 저기. 선수가 이렇게 잘 사는 거, 잘 살지 못한 건 알았지만 이게 못 살았다는 것도 몰랐네. 어, 달동네 살고. 어, 여기 막 뭐 있는데. 그림이 없는데? 어, 멋있다. 어이, 거미 봐. 거미줄 이렇게 있는 거 봐요. 어이씨. 이거, 이런 거 함부로 또 하면 안 된다고 막 그러더라고. 아, 여긴가? 아, 여기 오시죠. 아. 야, 근데 진짜. 아, 요런 데 산, 여기 지금도 누구 살고 계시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야, 여기는 진짜, 야, 여기는 뛸 수가 없는데? 어. 크, 여기 멋있다. 어, 여기 보세요. 크, 역시 박찬호 멋있어. 아니, 근데 그림 그린 건 없는데?
그러니까요. 더 올라가야 되는 건가?
어, 올라가야 되나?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어이, 거미줄이 아주. 아, 이럴 때 이렇게 우연히 박찬호랑 만나고 이러면 대박인데. 박찬호가, 사실 박찬호 지금 자유인이니까, 어, 한국에 부모님 보러 왔다가 내 박물관 잘 하고 있나 이러고 한번 쓱 들어갔다가 만나면 대박인데.
그쵸.
야. 그럼 이제 투머치 토커 들으면서 <laughs> 이게 참 이게 가슴 아프고, 제가 맨날 얘기했지만 유튜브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참 박찬호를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말 많은 아저씨로 알고 있잖아요.
아,
훨씬 뛰어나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뚜렷한 지역에서 정말 에너지 절감 효과를 크게 거두죠. 아무튼 어떤 경기라고 했죠?
이게 너무 가슴이 아프다니까. 이게 대단한 사람인데. 어. 말이 너무 많긴 해, 내가 봤을 때. 나도 맨날 놀리, 같이 놀림 당하잖아. 그래갖고. 어? 아, 이현세 만화가 여기 있군요. 어, 고양이. 고양이 귀엽다. 네가, 네가 팔자 제일 좋다. 아, 이현세가 만화 그린 거구나. 아, 이것도 보고 싶었어. 이거 하나씩 읽어줘. 하죠. 아, 그렇죠. 시카고 컵스 리글리 필드에 첫 승했거든. 저때 난리 났어요. 구십육 년 사월 아직도 기억나. 왜냐면 한국인으로서 첫 승이었거든.
음,
어, 여기가 이제 달동네가 나오네. 여기, 여기가 이제 정말 만화 같은 멘트다. 때맞춰 조국은 국가부도가 나서 울고 싶은데 약간 정말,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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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편파적인 그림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야, 이현세가 이렇게 만화도 그려주고 대단한데. 여기 뭔가 이거, 이거 약간 비문 같아요. 이거 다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세상에 살아서 내지가 아니었지만 삶아, 살아주는 것은 아니야? 아니면 삶이 주는 것을 삶아주는 거고, 뭔가 달걀도 아니고 뭘 삶아, 삶기는.
그렇죠. 어,
어. 이거 고쳐야지, 이런 거. 어.
어, 여기 위에 약간 이렇게 그 뭐야 햇빛 막아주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음, 휴게 공간이 다 있네.
여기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오래돼서 이제 사람들이 없지 처음에 많이 왔을 것 같아, 그쵸?
네.
박찬호 만나야 된다 그래서 딱 이게 아, 아, 딱. 아니 근데 만화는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그 이거 하나 얘기하신 거 아닐까요, 그냥?
아니 박찬호가 그린 거라 그러는데 이건가요? 이걸까? 아니 근데 이거 이현세가 그린 거 아니에요? 모르겠다. 이건 근데 이건 거 같다. 근데 왠지 안녕. 왠지 달려들 것 같아서 무서워. 약간 안녕. 뭔가 임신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음,
뭔가 경계하는 게 딱 봤을 때 딱, 어. 딱 아, 이거 진짜 하체가 굵을 수밖에 없어 이거.
여기는
어, 여기 인터넷 안 돼. 인터넷 위성. 어, 여기 라인이 안 돼.
스카이라이프 진짜 오랜만.
그래서 제가 이제 왜냐면 저 옛날에 청송 살았을 때도 스카이라이프로밖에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케이블이 없어서.
음,
어, 이게 서울에도 있어요. 한남동 아니면 흑석동, 동작 흑석동 이런데.
음,
제가 왜 이런 데를 아냐면 뭐 서울에다 이런 드라마에서 보다가 의대 때 정신과 실습 받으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관리하는 사람들 있어요.
음.
독거 노인 같은 사람들. 그런데 가서 이렇게 병원 데려다주고 이런 거 실습하거든요. 요런 데 가서 이런 데 열고 들어가면
흑석동이 그 노량진 밑에 있는 거기, 네, 그거죠.
네, 노량진 옆에. 네, 거기가 그 이런 달동네 있어요.
아, <clears throat> 네.
진짜 걸어서 진짜 한참 올라가다가 그 생활보호 그 지도사분이랑 같이 가는데 이분을 우리가 오늘 안과에 데려가야 된대.
음, 음.
나는 박찬호가 이렇게 요런 데다가 뭐 그림을 그렸나 했는데.
정말 뭐, 진짜 손으로 그린 그림 있나 싶었는데.
어, 아씨. 사진 찍어서 딱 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뭐 좋습니다. 아, 다 봤네요. 아, 잘 해놨다. 고양이 저기 또 한 마리 더 있다. 이 녀석. 야옹. 야옹. 나는 완전 무시하는 거야. 여기, 여기 뭘까요?
그냥 개인, 아,
아, 말해. 막 경로당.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에 어떠냐면, 여기에 딱 제가 가면 이제 삼십 명 앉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좋았습니다 하면서 하면 아주머니들, 할머니들이 난 뭐 감기약 줘, 뭐 설사약 줘. <laughs> 그래서 막, 사, 막 줘요. 그러면 어떤 되게 또 좋은 게 뭐냐면, 그러면 한 두 시간, 세 시간 하거든요. 그러면 막 감자 오늘 캔 거 막 감자 한 망 막, 막 심지어 김치 주고 막, 어, 막, 막 옥수수 주고 막, 어.
음,
엄마가 좋아하더라고. 집에 가서 엄마 이거 오늘 <laughs> 포천 어디 갔는데 무슨 무슨 면 뒤 갔는데 이거 주더라 했더니 어, 이런 것도 주네 이러면서, 어. 정은 있어요. 어. 인사, 인사드려볼까요? 인사드려요? 어.
아, 아 이제 가야겠다. 아, 아.
뭐 하시게요?
아니 아니 이제 가려고. 아, 인사드리려고 인사드리려고.
아, 예. 아, 예, 예.
예, 갈게요.
예, 수고하셨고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저기 위에 그림 그려주는 거 봤습니다.
아무튼, 아, 네네네.
아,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좋은 일만 있고 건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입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어, 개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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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묶여있지 않은데? 이제 점프해서 달려들 것 같은데? 어? 어, 저분들 지금 온 거 아니야, 지금?
어?
아, 아주머니, 아주머니 지금 이십삼 분 일찍 칼, 칼퇴하려고 하셨는데. <laughs> 칼퇴. 딱 걸렸어, 어떻게. 응. 아주머니 어떻게. 아주머니 지금, 아주머니 보시고 역시, 역시 짬밥이 있어.
불.
딱 보시고, 아, 씨, 다 들어가셨습니다. 어쩐지 제가 봤을 때 저희 아니었으면 다섯 시 퇴근이에요. 왜냐면 에어컨이 다 꺼져 있고 덥고 막.
네, 더 일찍.
이 라커 보면 찬호파 있고 여기 노모 히데오 라커 나란히 쓰게 해줬거든요. 어. 아, 이제 저 커플, 아, 이제 눈치가 없네. 어. 아, 어, 아주머니가 지금 빨리 가야 토요일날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